여러분, 제가 핀터레스트에서 뭔가 시원한 여름 코디 찾다가 요 헤일리 비버 사진을 발견했는데 너무 귀여운 거예요. 근데 우리 K보세에서도 이런 느낌의 시원한 여름 코디를 찾을 수 있을 것 같단 말이죠. 이거 우리 펑순이들한테 굉장히 도움될 것 같다 싶어서 올 보세로 30도에도 옷 잘 입는 법 영상을 준비해봤어요. 무더위에도 입기 좋은 핀터레스트 속 코디 10가지랑 핀터레스트 속 사진 느낌 내기 좋은 보세템들까지 손품 팔아서 싹 찾아왔거든요. 자, 그럼 무더위에서도 살아남을 시원한 예쁜 룩들 준비했으니까 캡처 준비하시고 오늘 영상 바로 보러 가실까요? 띠디. 첫 번째 카테고리 feminine부터 소개해드릴게요. 제가 또 헤일리 디에로서 <laughs> 이런 느낌 바로 찾아드려볼게요. 오늘의 주제가 뭐예요? 30도가 넘는데잖아. 근데 또 원피스만큼 세상 시원하고 예쁜 아이템이 어디냐고요. 진짜 이렇게 원피스 하나 툭 입어주고 화이트 스니커즈 신고 이 scrunchie까지 싹 해서 머리 묶어주니까 꾸안꾸 여름 원피스 코디 정석 같은 느낌? 또 이런 패턴 있는 원피스 하나 있으면 그 운동화에도 부츠랑 또 메리제인이랑 다양하게 연출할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찾아온 보세템 프렌치 오브의 리유 플라워 원피스인데요. 일단 이 제품은 후기가 많지는 않았어요. 근데 받으신 분들이 다 너무너무너무 예쁘다고 만족하는 후기들이 꽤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자세히 봤는데 일단 얇고 가벼운 원단에 촤르르 떨어지는 그 원피스 소재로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사실 소재는 폴리백이라서 완전 미친 듯이 막 시원한 냉장고 원단이다 할 정도는 아니지만 보통 쇼핑몰이나 브랜드에서 이런 원피스나 블라우스는 단가 때문에 폴리백으로 만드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이 제품은 후기도 또 생각보다 시원하고 얇다는 거 보면 한여름에 너무 덥지 않게 입을 수 있겠더라고요. 넥라인도 시원하고 예쁜 스퀘어 넥으로 돼 있고요. 소매 라인 보이시죠? 헤일리 비버가 입은 거랑 비슷해. 봉긋하게 떨어지니까 팔뚝살도 살짝 커버되는 거지. 뒷부분에 허리 스트랩으로 허리 라인까지 핏되게 잡아줄 수 있으니까 이 정도면 뭐 헤일리 비버 따라주기 가능하겠죠? 두 번째 또 feminine key 아이템으로 레이스 펀칭 블라우스를 제가 갖고 와봤는데요. 한여름 하면 또 빼놓을 수 없는 게 이런 민소매 블라우스잖아요. 이 룩 보시면 여름 냄새 풀풀 나고 막 너무 예쁘지 않나요? 러블리하고 빈티지한 그 레이스랑 펀칭 디테일이 들어가 있는 민소매 블라우스에 잔잔한 플라워 패턴 롱 스커트를 입어주고 라탄백까지 이렇게 들어주니까 너무 사랑스럽잖아. 이런 제품은 스커트뿐만 아니라 이렇게 기본 데님에 코디해줘도 너무 쿨하고 예뻐서 이런 거 갖고 계시면 잘 입어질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찾아온 보세템은요, 프롬비기닝의 미코 레이스 나시 블라우스인데요. 이 제품 보자마자 제가 방금 소개해드린 이 핀터레스트 제품이랑 굉장히 비슷해 보이는 거예요. 넥라인이며 허리라인이며 밑단이며 여러분 이 잔잔하고 귀여운 레이스 디테일 보이세요? 거기 또 살짝 허리라인도 잡혀있어요. 밑단으로 갈수록 은근히 A라인으로 싹 퍼지는데요. 전 이 핏도 너무 귀엽더라고요. 이런 게 또 우리 또 뱃살 커버의 제격이잖아요. 이 제품은 코튼 백인데 또 엄청 얇은 코튼 원단에 되게 드라이한 촉감이라서 무더위에 입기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하지만 여러분, 얇은 만큼 너무 짙은 컬러의 속옷은 피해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
자, 여러분 feminine 카테고리인 만큼 롱스커트 한번 나와줘야죠. 이 룩의 키 아이템 바로 뭘 것 같으세요? 바로 실키하고 이 광택감 있는 세틴 롱스커트인데요. 같은 화이트 계열 베스트랑 입어주니까 너무 세련됐죠? 여기 얇은 스트랩 힐까지 너무 예뻐. 사진 보다가 제가 그냥 반해버렸어요. 특히 한여름에는 옷이 더 얇아지니까 자칫 후줄근해 보이기 쉽잖아요. 근데 이럴 때 면티, 뭐 베스트처럼 기본템이랑 매치하면 힘 안 들이고도 세련이 무드 나기 좋거든요. 근데 언니 세틴 소재는 덥지 않나요? 제가 또 시원한 세틴 스커트 찾아왔죠. 제이엘프의 슈빈 밴딩 샤틴 롱 스커트인데요. 일단 이 세틴 스커트 보시면 기장감이 아주 넉넉하게 길어요. 허벅지, 종아리 그냥 모두 커버해줄 수 있는 낙낙한 기장감에 여러분 슬릿 당연히 있고요. 제가 오늘 30도 무더위에서도 살아남은 제품만 보여드린다고 했잖아요. 이 제품은 소재가 레이온 75, 폴리 15, 나일론 10이거든요. 폴리와 레이온이 혼방되면 폴리의 레이온의 장점이 싹 더해지면서 은은하고 고급진 광이 돌고요. 레이온은 흡습성도 좋아서 이 정도 혼용률이면 쾌적하게 입기 좋을 것 같아요. 핀터레스트 사진처럼 그 같은 계열의 상의랑 매치해주면 3만원대로 너무 세련된 코디 끝나죠? 자, 이번엔요 베이직 카테고리요. 베이직 카테고리 첫 번째는요 블랙 미니 드레스죠. 한여름에 블랙이요? 너무 답답해 보이지 않을까 싶지만 이 룩처럼 드레스 하나에 깔끔한 로퍼 그리고 라피아 가방까지 싹 매치해주니까 뭐 대단히 코디한 건 없는데 블랙이 주는 시크한 무드 때문에 확 세련된 느낌이죠? 이런 블랙 원피스는 하나 있으면 신발만 바꿔줘도 확확 다른 느낌 내주기 좋거든요. 여기서 근데 포인트! 30도에서 살아남으려면 아무 소재의 블랙 원피스나 막 입으면 큰일 납니다, 여러분. 특히나 블랙은 햇빛을 또 쏙쏙 잘 빨아들이니까 더더욱 소재에 유의하셔야 된다고요. 그래서 제가 야무진 제품을 쇼핑몰에서 찾아와 봤는데요. 아뜨랑스의 벨리노 A라인 린넨 원피스예요. 아무래도 블랙인 만큼 또 시원한 린넨 원피스가 좋을 것 같아서 이 제품 가져와 봤는데요. 라미 원단이라고 여러분, 린넨 중에서도 더 고급스럽고 시원한 소재로 만들었더라고요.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린넨은 그 린넨의 함유량이 높을수록 시원한데요. 라미 100이면 여러분 이제 아시겠죠? 통기성은 그냥 100% 보장됐다고 보면 되겠죠? 기장도 너무 짧지 않고 허리 라인 절개로 싹 잡아주면서 예쁜 A라인 핏에 그 넥라인이나 암홀도 너무 깊게 파이지 않아서 한여름 하객룩으로 입기 좋을 것 같죠? 이런 원피스 하나면 한여름에 격식 있으면서도 시원한 코디 가능하겠네. 아니 여러분, 최근에 뉴진스 하니님이 부른 푸른 산호초 영상 보셨나요? 역시 여름엔 청량미 터지는 룩이 마린 룩이지 싶더라고요. 하니님의 스트라이프 스타일링은 귀여우면서 청순했다면 이 룩은 우리 펑순이들이 당장 시도하기 너무 좋겠다 싶어서 가지고 와 봤는데요. 부담스럽지 않은 민소매에 스트라이프 간격도 넓어서 뭔가 차분하고 고급스러운 느낌? 이 룩은 누가 봐도 키 아이템이 바로 니트 탑이잖아요. 사실 한여름에 이런 니트류는 그냥 두께만 얇아 보이면 바로 무턱대고 구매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소재 안 보고 잘못 사면 개토파크 개장되는 거 아시죠? 그래서 제가 소재까지 따져보고 야무진 거 찾아왔는데요. 바로 베니토의 니트 슬리브리스예요.
네이비랑 아이보리 컬러가 배색으로 들어간 스트라이프 top인데요. 이 니트는 소재가 비스코스, 즉 레이온 100이더라고요. 비스코스 원단이 통기성도 흡습성도 엄청 좋아서 아마 습도 미친 날, 장마철 30도 넘는 날 그냥 여러분 모두 충분히 견딜 수 있을 거예요. 아무래도 민소매는 팔이 노출되니까 편하게 입긴 어려울 수 있는데 이 제품은 부유방이랑 겨드랑이까지 야무지게 싹 가려줘서 어지간한 출근룩으로 손색 없겠더라고요. 가격도 2만 원대 초반인데 이 가격에 비스코스 100 니트다? 저도 하나 구비해볼까 봐요. 2번 키 아이템은요, 얇은 두께의 여름 셔츠예요. 아무리 아무리 더운 여름에도 우리 셔츠 코디 포기할 수 없잖아요. 이 예쁜 언니처럼 화사한 핑크 셔츠에 화이트 쇼츠 그냥 딱 매치해주면 바로 청량감 넘치는 여름 데일리 룩 완성이잖아요. 여기 또 브라운 벨트까지 해주니까 캐주얼하면서도 깔끔 단정한 꾸안꾸 느낌 딱 나죠. 특히 이 셔츠는 여름에 긴팔 못 입은 분들의 그 살 안타템, 냉방병 예방템으로 필수잖아요. 그럼 설마 지금 영상 보면서 그럼 봄에 입던 셔츠 그대로 입으면 되겠다 라고 생각하신 건 아니겠죠? 그냥 봄, 가을에 입던 빳빳한 코튼 셔츠, 옥스포드 셔츠 이런 거 입으면 진짜 한여름에 여러분 쪄 죽는다고요. 그럼 언니 더운데 셔츠 입어야 하는데 어떡하죠? 하는 분들 이런 게 딱이잖아. 이 화사한 핑크 어쩔 거야. 이 제품은 이렇게 살짝쿵 비침이 느껴진 소재인데요. 텐셀 나일론 혼방 제품이더라고요. 정확한 혼용률은 나와 있지 않지만 텐셀이 되게 시원한 소재라서 나일론만 단독으로 들어간 셔츠보다 훨씬 더 시원하게 입을 수 있어요. 그리고 얘는 핏도 엄청 여유있게 흐르는 오버핏이라서 팬츠에 데님에 스커트에 툭 걸치기만 해주면 은근히 여리여리해 보이면서 살 안타템으로 유용하게 입을 수 있거든요. 햇빛은 강하고 실내 에어컨은 빵빵한 30도 날씨에 이런 살 안타 셔츠는 진짜 필수로 갖고 계셔야 된다는 거. 언니 저는 살 타는 게 너무너무 싫은데 살도 안 타면서 시원하게 입는 방법 없나요? 하는 펑신이들, 트렌디 첫 번째 키 아이템은요, 바로 이 롱 슬리브 시스루 니트인데요. 안에 inner top이나 탱크탑이랑 함께 연출해주거나 skin tone innerwear랑 같이 매치하면 트렌디한 느낌도 놓치지 않으면서 한여름 살 안 타용으로 딱이거든요. 근데 언니 저 저거 입고 출근 못할 것 같은데요? 너무 많이 비치는 거 아닌가요? 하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제가 한여름에 딱인 K 시스루 니트도 야무지게 찾아왔어요. 우아모르의 그물 여름 긴팔 니트인데요. 사실 이런 거 예쁘고 시원한 건 아는데 막상 사면 너무 비치고 민망해서 못 입겠잖아요. 제가 가져온 이 제품은 핀터레스트 속 상의보다 비침이 훨씬 덜해요. 얇고 시원하지만 너무 뭔가 과하게 비치지 않는 정도라서 여름에 입기 딱 좋겠더라고요. 소재는 아크릴 100인데 아크릴 소재가 이 폴리를 주 원료로 만들어진 합성 섬유라서 통기성은 나쁘지 않은 편이거든요. 그리고 소매가 엄청 여유있게 긴 편이어서 여리여리 느낌 내주기에 좋고요. 제 생각에는 이 skin tone inner top 입어주면 비침 걱정 별로 없을 것 같은데 나는 약간의 비침도 용납할 수 없다 하시면 아예 화이트 tube top 같은 거 같이 레이어드해서 입어주시면 편하고 스타일리시하게 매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다가 또 근데 블랙 top이랑 거기 또 미니스커트 연출해주면 바로 저 핀터레스트 언니처럼 hot girl로 가는 거지 뭐.
홈웨어인가 외출복인가 그 논란의 중심에 서 있는 아이템이 바로 복서 쇼츠잖아요. 여러분 어떠세요? 전 예뻐 보이는데 잠옷 같나요? 하지만 논란의 중심이라는 건 뭐다? 트렌드의 중심이기도 하다. 이 언니처럼 스트라이프 패턴의 복서 쇼츠 기본 티셔츠 싹 넣입해주고 살짝 맨투맨까지 둘러주니까 집 앞에 브런치 먹으러 나간 느낌 아니냐고. 무더위에도 살아남겠다 할 때 이렇게 통이 넓고 편안한 고무줄 바지가 또 필수템인데요. 이 복서 팬츠가 바로 딱 그런 아이템이다. 이 말씀. 이번 룩의 키 아이템인 복서 쇼츠는 어떤 걸 사면 될지 제가 바로 알려드릴게요. 유어로지의 이지웨어 스트라이프 팬츠인데요. 이 핀터레스트 이미지처럼 얇은 스트라이프 복서 팬츠를 찾아서 가지고 와 봤는데요. 앞에 페이크 단추도 이렇게 귀엽게 달려있고요. 기장감도 너무 짧지 않고 바지통도 제가 봤을 때 66까지도 충분히 입겠더라고요. 이런 넉넉한 반바지 장점이 아주 아주 통기성이 좋다는 건데 바람이 슝슝 잘 들어오겠더라고요. 가격대도 23,000원대라서 너무 매력적이더라고요. 이런 건 여름 휴가 갔을 때 챙겨 입고 놀기 너무 좋으니까 하나 있으면 올 여름 뽕 뽑을 것 같죠? 마지막 트렌드 카테고리의 키 아이템, 레이어드 슬랙스. 이번엔요, 트렁크 쇼츠를 살짝 보이게 연출해주고 그 위에 슬랙스를 매치해주는 이 룩. 요즘 트민녀들은 한 번쯤 도전해보셨을 것 같은데요. 이렇게 화이트 sleeveless에 볼 캡까지 싹 매치해주고 피자 먹는 이 모습 너무 힙한 거 아니야? 무드도 쿨하지만 이렇게 하의를 레이어드해서 입어준 이 연출 때문에 두 배 더 쿨해진 거 아닌가 싶은데요. 아니 근데 언니 지금 더워 죽겠는데 바지 두 개 레이어드를 어떻게 해요? 이거는 전문가들이나 하는 거 아니에요? 하는 분들 계시죠? 제가 또 야무지게 이미 레이어드가 된 아이들을 찾아왔어요. 피키뚜의 여름 밴딩 지퍼 바지인데요. 이 아이의 일단 장점, 이미 스스로 레이어드를 하고 있는 제품이다. 30도의 바지 두 개 어떻게 겹쳐 입겠냐고요. 이럴 때 요만한 슬랙스가 없죠. 또 이 제품이 폴리, 스판, 레이온 혼방이라서 비교적 여러분 시원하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장점이 허리 밴딩이라서 너무 편하잖아. 이런 제품은 허리 위쪽에 레이어드가 돼 있으니까 앞부분이 울거나 또 지저분하면 안 돼요. 근데 이 사이드 지퍼로 여닫을 수 있어서 군더더기 없이 아주 깔끔하게 입을 수 있겠더라고요. 한여름에는 크롭한 상의랑 입으면 트렌디하고 힙하게 연출할 수 있고요. 베이직한 기장감의 상의랑 입으면 또 그냥 슬랙스처럼 데일리하게 입을 수 있으니까 또 활용도 너무 좋죠. 아, 그리고 여러분 이 제품이 프리 사이즈라서 아쉬우셨던 분들, 제가 이달의 자라에 소개해드렸던 자라 팬츠도 비슷한 디자인에 사이즈가 더 다양하니까 한번 여기 사이즈가 안 맞는다 하시면 자라 아이템도 둘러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자, 여러분 오늘 영상 어떻게 재밌게 잘 보셨나요? 날씨가 너무 더워져서 스타일링 고민 정말 정말 많이 되실 텐데요. 그럴 때 우리 펑순이들 이 영상 보시면서 스타일링 고민도 해결하시고 쇼핑 고민도 같이 해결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거나 즐거우셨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여러분들의 오늘 가장 마음에 들었던 아이템 댓글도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 띠디.